자, 이제 처음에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게 다 그 서랍입니다. 이게 파일 폴더, 이게 서랍이에요. 파워포인트 이 강 이런 서랍이거든요. 이 서랍에 있나? 안 보인다. 그럼 이 서랍을 또 이렇게 열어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바탕 화면에 이렇게 생긴 것들이 있는지를 봐서요.
네.
이거 아무거나 열어가지고, 이거 아무거나 열면 이게 익스플로러 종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찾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원하는 대로 찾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내가 불러오면 되는 거예요. 그림을. 이 그림을 부르겠다. 이 그림을 이제 이 그림을 띄우는 어, 그 프로그램이 앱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앱도 이제 제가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텐데, 저는 이제 알씨를 주로 많이 써요. 알씨. 알씨라고 하는 거를 쓰면 이 편리해요. 그냥 그렇게 해서 세팅을 딱 해놓으면 더블 클릭만 하면 그게 그냥 착착 열리거든요.
아니, 아니, 뭐, 아, 목사님이 보내주신 조금 전에 다운로드 받았는데 제가 지금 <laughs> 산
네, 이, 이 어디 들어간지 모르죠? 그게 대략은,
바탕, 바탕화면에도 없고 아까는 그 어디다 저장할 거냐 질문이 없어서 그냥 저장하게 했거든요. 다운로드에다. 다운로드 했거든요.
대략은, 대략은 어디로 들어가냐 하면요.
네. 네네네.
다운로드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 다운로드에.
네.
이런데.